성경 삼백육십오 쪽, 신약성경 삼백육십오 쪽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찾으신 줄 믿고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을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다면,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주신 말씀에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으로 영의 양식을 허락하시오니 이 말씀을 먹고 듣고 또 마음에 새겨 행하는 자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의 약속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심으로 이 말씀을 주신 줄 믿사오니 이 말씀을 마음속에 깊게 새겨 아버지 하나님 흔들리지 아니하는 푯대를 바라보고 나가는 그러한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혼탁하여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믿음의 사조들이 생겨나고 또한 여러 가지 이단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 악한 자의 역사가 있는 가운데서 아버지 많은 심령들이 떨어져 나가는 줄 믿사옵나이다. 아버지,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 천국 복음이 저들에게도 전파되어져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이 말씀으로 천성을 소유할 수 있게 하시고 또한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붙들어 주옵시고 특별히 김에스더 권사님과 또한 최원봉 권사님, 또 이상호 형제님, 또 이정임 자매님, 그 외에 많은 심령들이 이 말씀을 사모하여 듣고 있나이다. 이 말씀이 저들에게 온전히 새겨지게 하시고 또한 각인되어져서 저들도 그 나라와 그 천성을 바라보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 오늘 여기 말씀은 뭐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런 겁니다. 아브라함에 대해서 어? 그 이후에 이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그런데 이삭이며 야곱이며 막 쭉 얘기, 얘기하면서 그 앞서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함을 얻었는데 그들이 약속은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약속. 응? 약속. 그런데 십삼 절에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래. 누구를 얘기하는 거냐 하면 그 앞에 나와 있는 그러므로 죽은 자, 아, 그러니까 십일 장 사 절에 보면 믿음으로 아벨은 하고 믿음으로 아벨은 하고 아벨이 나옵니다. 오 절에 믿음으로 에녹은 하고 에녹이 나옵니다. 어? 음. 그리고 또 칠 절에 믿음으로 노아는 하고 노아가 나옵니다. 이렇게 아벨, 에녹, 노아 이러한 사람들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어, 의롭다 칭하심을 받고 또 어, 완전한 자요 또 의인이라 라는 그러한 증거를 받았지만 약속을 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면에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하고 이제 팔 절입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하고 이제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다시 말하면 사 절 초, 사 절에 믿음으로 아벨은, 오 절에 믿음으로 에녹은, 육 절에 어, 칠 절에 믿음으로 노아는 그렇게 나갔다가 팔 절부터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하면서 믿음으로 아브라함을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받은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그러면서 그 이전에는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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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는데 여기서부터는 이 믿음으로 시작했는데 약속을 받았다는 겁니다. 약속. 창세기 보면, 보면 어떤 약속을 받았느냐? 그 자손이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하늘의 별, 밤하늘의 별과 같이 그렇게 많이 번성할 것이라는 약속을 받으면서 너의 씨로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어? 그래요. 그러면서 그 약속에 대해서 하나님이 구속하시고 또 그 씨로 말미암아서 약속을 받게 하셨다. 아브라함의 씨로 말미암아. 어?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은 많은 사람의 조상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 약속을 받았는데 이 약속은 어떤 약속이냐? 천성에 들어가는 약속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약속입니다. 음. 그것이 오늘 십삼 절에 이 앞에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할 때 이 약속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믿음으로 아벨은 사 절, 오 절에 믿음으로 에녹은 하고 에녹, 또 칠 절에 믿음으로 노아는 노아, 이 사람들은 다 약속을 받지 못했지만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하면서 이 땅에서는 나그네다, 이게 나그네다. 어?
또 외국인이다. 내가 다른 나라에 와 있는 거야. 여행, 여행객이다. 쉽게 말하면 어? 여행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사 절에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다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을 찾는 자임을 나타냅니다. 나가, 내가 나그네이고 외국인이고 어? 타인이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자기들의 본향이 따로 있고 그 본향을 그리워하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오 절에 그런데 그들이 나온 바 어디서 갈대아 우르에서 나왔지 않습니까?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다면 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다시 갈대아 우르로 돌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하늘, 하늘. 그러면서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그들의 그들이 하나님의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다라고 해요. 자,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사모해라. 본향을 여기서는 십육 절에 이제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그런데 본향이 본향이 아니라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천성을 사모해라. 사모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이 땅에서 비교할 것이 없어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어? 금은 보화가 문제가 아닙니다. 어? 뭐 사십팔 평, 오십이 평 아파트가 문제가 아닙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장막, 하나님의 이 궁정 이것을 사모하는데 어떻게까지 사모했느냐? 시편 팔십사 편을 보겠어요. 시편 팔십사 편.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 하면서 장막을 얘기합니다. 어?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여 그래요. 시편 팔십사 편입니다. 음? 고라 자손의 시인데 여기 보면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 하면서 장막이 나오고 또 이 절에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여 하면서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뭐라고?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새끼도 어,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그러면서 사 절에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하면서 주의 집을 얘기합니다. 음? 음. 요한복음 십사 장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너희의 있을 처소를 예비하러 예수님이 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디로? 하늘로 승천하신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그러면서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래요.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음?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아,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한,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럼 여기서 십일 절에 한번 볼까요? 여호와는 하나, 여호와 하나님은 해라고 그럽니다. 해. 그 해가 어디 나오느냐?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보시면 이 하나님이 해와 같이 그 영광이 빛나고 또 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이 되고 등이 된다라고 그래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가 하나님의 성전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십일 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그래요. 음. 음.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그 빛이 곧 해처럼 빛나기 때문에 그 나라에서 그 천성에서는 해가 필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필요 없다. 음. 그러면서 이 성전이 일만 이천 스타디온이라고 그러고 또 정사각형으로 돼 있어서 한 면마다 세 개의 문이 있고 또 열두 기초석 위에 그 성이 세워져 있는데 그 기초석이 다 보석이더라. 그래. 보석이더라. 열두 보석이더라. 열두 보석. 어. 그러면서 십육 절에 그 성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육 절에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만 이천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그 성은 측량, 그 성을 측량하매 백사십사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그래. 그러면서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푸를 벽자입니다. 푸른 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녹옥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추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두째는 자수정이라. 그러면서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그러니까 그 자체가 아예 하나의 보석 덩어리죠. 보석 덩어리. 어. 그러니까 이 고라의 자손의 시에서 보면 팔십사 편에 보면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사랑할 정도로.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그 아브라함과 그 이삭과 야곱의 그 성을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했다, 사모했다는 겁니다. 사모했다. 무엇을? 그 성에 들어가서 사는 것을. 다시 말하면 그 성 자체를 사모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거기는 길이 다 정금, 순금이라는 겁니다. 음? 그리고 문은 열두 진주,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이 네 개, 한 면마다 세 개의 문이 있는데 정사각형이니까 사각형이니까 네 개의 면마다 세 개의 문이 있는데 그것이 다 진주더라. 진주. 어. 그러면서 아까 해가 나왔는데 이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보십시오. 그 성은, 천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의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이 천성에서는 밤이 없어요. 어. 그래서 이 시편 팔십사 편에 보시면 구 절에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그러는데 뭐라 그러냐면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하면서 차라리 거기서 아무리 낮은 신분의, 낮은 신분의 백성이라도 그 낮은 신분이 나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그러면서 햇빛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하면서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가 바로 그 말씀에 해당되는 것인데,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춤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의, 어린 양의 그 등불이 되심이라. 그러면서 그 빛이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그래요. 그러면서 이 마지막 때 이 천성을 사모하는 그러한 믿음이 되어야 한다. 여러분들은 노아의 믿음을 계승한 겁니까? 아벨의 믿음을 계승한 겁니까? 에녹의 믿음을 계승한 겁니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떠한, 어떠한 사람의 믿음을 계승한 거냐? 아브라함의 믿음을 계승한 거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떤 것이냐? 보이지 아니하는 것에 믿음을 심었어요. 나타나지 아니하는 것에 증거를 삼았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시면 믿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느냐? 믿음이라는 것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나오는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보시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할 때 이 바라는 것이 무엇이고 보이지 않는 것이 무엇냐라고 하는 거예요. 아까 아브라함이 뭐라고 그랬어요? 십육 절에 그들이 이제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간절히 그걸 바라보고 사모한다는 겁니다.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하늘에 있는 그 성, 그것을 갖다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아니한 것들의 증거다. 그것이 바로 믿음이다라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은, 노아의 믿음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에녹의 믿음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아벨의 믿음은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내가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아브라함의 믿음은 아직까지 나타나지 아니하고 아직까지 보이지 아니한 그 천성과 하나님의 그 약속, 죽지 아니한 영원한 변화체에 대한 그 약속을 믿었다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믿었느냐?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말씀만 가지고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해서 나간 거예요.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서. 뿐만 아니라 있을 수 없는 일, 아브라함이 백 세요? 사라가 팔십 세. 내가 경수가 끊어진 지 오래고 우리 영감이 늙어서 지금 기력이 다 쇠하였는데 우리에게 자식이 있다는 겁니다. 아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 아들, 그 독자, 그 이삭을 통해서, 아들 하나를 통해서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 모래알처럼 수많은 큰 민족들이 이루어지게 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었겠느냐는 거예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 보이지 아니하는 것에 증거를 삼았고 믿음을, 믿음을 가지고서 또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삼았다는 거예요. 뭘? 믿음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천성이 있음을, 천성을 갖다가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천성을 갖다가 본자마다 그 선천성을 사모하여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 기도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 나로 하여금 그 나라에 들어가게 하옵소서 하고 그러한 기도가 나와야지 정상인 거예요. 응. 먼저 여기 보시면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면서 아벨의 믿음은 제물에 대한 믿음입니다. 자기의 중심과 정성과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가장 좋은 것을 드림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그걸 흠향하셨어요. 어? 제물에 대한 믿음이고, 또한 믿음으로 에녹을 할 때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겼으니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하면서 에녹은 영생에 대한 영생에 대한 믿음입니다. 또 칠 절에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 홍수로 멸망시키는 물심판을 얘기하는 겁니다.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그러면서 이로 말미암아 세상은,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그러면서 팔 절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하면서, 근데 그 아브라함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 이게 이제 이 땅이 너의 유업이 된다. 또 너, 너, 너희 자손이 대대로 살 너희의 장, 이 쉽게 말하면 이 국토 또는 지경이 된다. 이렇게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무엇을 보았는지 그 나라, 그 땅, 가나안 축복의 땅에서 기둥을 세우고 벽을 만들고 어? 기와를 올리는 그러한 건축물을 짓지 아니하고 장막으로 지냈다는 거예요. 장막으로. 음? 왜냐? 마치 금세 떠날 사람처럼. 음? 그것이 바로 천성을 사모하고 그 천성이 하늘에 있는 것이 자기의 본토, 본래의 고향이라고 그렇게 믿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나와 여러분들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계승한다고 한다면 그 나라를 사모하는 겁니다. 사모하고 또 사모하라는 겁니다. 근데 그 나라에 사모할 때 여기 보니까 고라의 자손 팔십사 편에 보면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그래요. 그 안에는 천성에는 네 가지의 천국에는 네 가지 계급이 있다라고 했어요. 하나는 종들의 계급, 계급이고 하나는 백성의 계급, 계급이고 또 나머지 하나는 양자, 자녀의 계급이고 그 자녀의 계급 가운데서 믿음이 아주 뜨거운 자, 특출난 자, 계시록에 의하면 순교와 또 오른손이나 이마에 사단의 표를 받지 아니하고 그 믿음을 지킨 자들이 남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과 제사장 노릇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자녀들 가운데서 그러한 사람들을 갖다가 유업을 주는 후사를 맡기는 그러한 계급이 있다. 그래서 네 개의 계급이 있다. 그런데 그 네 개의 계급 가운데서도 이 고라의 자손에서 말하는 것처럼 십 절에 하나님, 내 하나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좋다는 거예요. 어. 악인의 성전에서, 악인의 장막에서 내가 주인으로 사는 것보다 차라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내가 종노릇하는 것이 더 낫다는 거예요. 그만큼 그 나라가 평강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마음에 희락이 넘치고 그러한 나라가 됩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사모하느냐, 무엇을 사모하느냐는 거예요. 무엇을? 하나님의 장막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그 천성을 사모해야 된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칠 장, 칠 장 십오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그러면서 요한계시록 칠 장 십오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가 바로 천성에서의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천성은 아무나 들어가느냐? 십사 절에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더러 이르되 이는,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 아브라함의 믿음이든지 아니면 에녹의 믿음이든지 아벨의 믿음이든지 또는 노아의 믿음이든지 여러분들의 믿음이 예수 십자가 보혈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그 믿음을 씻었다고 하는 것은 회개했다는 겁니다. 내가 나쁜 짓을 저질러서 회개하는 그런 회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말씀을 쫓아간다고 쫓아갔지만 그 속에 내 영광도 구했고 내 욕심도 구했고 어? 그 믿음의 옷을 씻어서 점과 흠이라 그랬어요. 그 점과 흠이 없는 그러한 깨끗한 옷으로 예복을 준비한 자들이 그 나라에서 백성과 자녀로 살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흔히들 잘못 생각하기 쉬운데 이 땅에서의 복락, 번영신학 좋습니다. 은사주의 좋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우리가 지향해야 될 그러한 믿음은 천성입니다. 천성. 어. 천성에서만이 여러분들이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고 또한 기쁨을 누릴 수 있고 또 감사가 절로 넘치는 그러한 나라가 될 겁니다. 그 나라에서의 영원한 삶을 위하여 우리에게 변화체, 다시 말하면 부활할 때 입는 옷, 부활체, 그 부활체를 약속하셨으니 마지막 때는 이 변화체를 사모하고 그 나라를 사모해서 반드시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목적이 되고 목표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으로 하나님의 천성, 하나님의 궁정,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금은보화를 사모하고 이 땅의 영광을 사모하고 사람들의 추앙받는 것을 사모하는 그러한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저 천국을 사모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몸은 이 땅 위에 있지만 우리의 본향은 천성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 나라에 들어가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또 사모하여 우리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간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남은 여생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곧 진리의 말씀을 전파하는 일에 우리의 남은 인생이 쓰여지게 하시고 우리가 정말로 성령 충만받아 바람과 같은 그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 위에 터럭만큼도 미련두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하옵나이다. 아멘.